단백질, 칼슘과 같은 필수 영양소의 보고 치즈. 그 중에서도 피자, 파스타, 샐러드 등에 잘 어울리는 모짜렐라 치즈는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저지방 치즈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 국립축산과학원에서는 지방을 줄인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를 만들어 큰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은 높이고 지방 함량은 낮춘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 지금 공개합니다.
와, 이 고소한 냄새와 쭉쭉 늘어나는 뽀얀 속살. 이게 바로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유지방 함량은 낮추면서도 맛은 보완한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입니다.
박사님, 그런데요. 이게 겉모습은 기존의 모짜렐라 치즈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점이 다른 걸까요?
네, 먼저 일반 성분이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의 모짜렐라 치즈는 고형분 중에 유지방 함량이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지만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는 삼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크게 낮고 단백질 함량은 더욱 높습니다. 또 지방 함량을 낮출 경우 치즈의 조직이 단단해져 소비자들의 일반적인 선호도가 낮아지게 되는데요. 이번에 농촌진흥청에서 만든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는 일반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보다 부드러운 식감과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모짜렐라 치즈는 고소한 맛이 덜하고 좀 단단하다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새로 나온 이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는 그런 단점을 보완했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 박사님, 뭔가 만들 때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비밀이 뭘까요?
네, 비밀은 바로 온도 조절입니다.
아, 온도 조절을 한다고요?
네, 치즈를 만드는 과정에서 액체인 유청을 배출해주기 위해 온도를 높여주는 단계가 있는데요. 이때 온도를 너무 높지 않게 유지해주면 치즈가 보유하는 수분 함량이 높아져 좀 더 부드러운 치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야, 음식 맛은 불 조절이 좌우한다고는 듣긴 들었는데 이 치즈 만들 때도 역시 온도 조절이 중요한 거였네요. 박사님, 이제 온도 기술 제대로 들어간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 만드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네, 먼저 원유를 크림 분리해 지방을 빼준 후 일정량을 다시 첨가해 지방 함량을 이 퍼센트로 조정해주는 표준화 작업을 진행해주고요. 이후 원유는 육십오 도에서 삼십 분간 살균하고 삼십사 도까지 냉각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살균 작업이 끝난 원유에는 모짜렐라 치즈 제조용 스타터, 즉 유산균을 원유 백 킬로그램에 삼 그램 비율로 접종하고 사십 분간 그대로 둡니다.
이후 응유 효소인 렌넷 이십삼 밀리리터를 첨가해 이 분간 섞어준 뒤 사십 분간 가만히 둡니다. 적절히 응고된 커드, 즉 고형물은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고 오 분간 섞어줍니다. 교반 작업이 끝난 후에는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의 맛을 결정하는 가온 단계에 들어가는데요. 이때 제조용기 내부의 온도를 삼십 분에 걸쳐 삼십칠 도까지 서서히 올려주고 십오 분간 섞어줍니다. 이 과정을 통해 치즈의 수분 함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러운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후 사십 분 정도를 더 가만히 두었다가 유청을 배출시키고 삼십 분을 더 둡니다. 치즈의 피에이치가 오 점 이 정도 되고 난 후 커드 일부분을 떼어 팔십 도의 뜨거운 물에 넣었을 때 잘 늘어나면 커드를 잘게 잘라 팔십 도 온수에 넣고 반죽해 동그랗게 형체를 만드는데요. 형체 만들기가 끝난 치즈는 소금물에 십오 분간 담가둔 후 건조시켜 진공 포장해 냉장 저장하면 됩니다.
와, 갓 만들어진 치즈를 보니까 제 입안에서 침이 싹 고이는데 제가 안 먹어볼 수 없겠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왜 있잖아요. 한우 등심 먹는 것처럼 되게 쫄깃쫄깃하고요. 그리고 먹으면 먹을수록 그 고소한 맛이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일반 모짜렐라 치즈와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의 품질 특성을 비교한 결과 수분 함량은 약 오 퍼센트, 지방 함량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온도를 조절해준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의 관능적 선호도가 일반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에 비해 일정 부분 개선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아, 제가 먹어보니까 박사님 말씀이 더 이해가 잘 되는데요. 과연 소비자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반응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먹는 거하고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고 또 딸하고 이렇게 와서 체험한다는 것 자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현장 반응 역시 매우 뜨겁네요.
네, 국립축산과학원에서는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뿐만 아니라 저염 고다 치즈, 기능성 치즈와 같은 다양한 건강한 치즈를 만들어 농가에 기술 전수하고 있으며 새로운 체험 프로그램 연계를 돕고 있는데요. 맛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신토불이 치즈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가공 제품의 선호도가 높아진 요즘 맛은 높이고 지방은 낮춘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의 등장은 더 빠른 성장을 가능하게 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건강도 지키는 저지방 모짜렐라 치즈로 오늘 저녁 식탁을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